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에이씨
화이팅!
반갑습니다, 대표님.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발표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그럼 지금부터 제사 회 공명전 오프라인 아이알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자리에 이제 다 참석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네, 먼저 오프라인 아이알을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공명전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공명전은 투자자들의 투표로 최종 투자 기업을 선정합니다. 그래서 공명전 이제 우승 기업들인데요. 저희 일 호 때는 독립생활이 우승을 했고 이 호 때는 커넥티드가 우승을, 이렇게 우승 기업이어서 현재 다섯 개 기업에 다 투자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예비 성우들을 갖고 저희가 아무런 이제 매니지먼트에 대한 노하우도 없이 시작을 해서 현재까지 삼 년이라는 기간이 걸렸으며 그 현재 저희 방송 평균 시청자 수가 팔십 명입니다. 팔십 명이 일 년 동안 일억 육천이라는 매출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도대체 얼마가 남는 거예요? 라는 질문을 전국에 계시는 칠십이만 요식업 사장님들께 던지고자 합니다. 작다고 느끼시죠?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저희가 디지털 전환이 끝나고 난 이후의 세상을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시간이 조금이라도 있었으면 하는 마음이 들기는 합니다.
하나의 가이드 술 지도 주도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 노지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For eighteen plus라고 해서요. 성인을 위한 지도라는 뜻입니다. 저희가 직접 하고 있는 공간 기획, 그리고 광고, 그다음에 티켓팅 서비스를 기반으로 대한민국의 노는 문화를 리딩하는 지도 기반의 공간 정보 플랫폼이 되고자 합니다.
사용 방법도 간단합니다. 먼저 앱에서 원하시는 광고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광고 스티커.
어, 사실 설명은 저희 대표님이 더 잘하시는데 대표님이 제가 무언가 여러분들 이목을 끌기 유리한 무언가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아마 제 목소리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지출 비용 또한 매년 증가 추세로 이십일 년 기준 약 팔십삼만 원을 소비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